일단 보험 접수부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전화를 걸었어요.
어디로 가셨어요?
국내 최대 장기렌트 리스 비교 견적 카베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장비람입니다.
아니, 자주 좀 나와주시지 왜 이렇게 영상 출연을 안 하시는 거예요?
일단 제가 나오는 영상은 그냥 믿고 거른다고 아주 난리예요.
아, 진짜요? 아니, 지금도 한 달에 한 번 특가 영상 때만 나오시는 건데 다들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닌가요?
아무래도 저희 카베이가 장기렌트 회사니까 이런 컨텐츠들도 계속 보여드릴 수밖에 없어요. 대신 최대한 카베이 민경이나 차차가 나오는 재밌는 영상들 위주로 기획을 할 테니까요.
민경이나 차차가 나오는
다들 응원 많이 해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장기렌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민경씨는 이 장기렌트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렌탈료에 보험료가 포함이 되다 보니까 사고가 나도 너무 편하다는 거? 실제로 이번에 저희 카베이 유튜브 촬영팀이 이동 중간에 사고가 있었잖아요.
그쵸? 아주 제대로 박았죠.
그때가 신형 카니발 긴급 촬영 날이라 거의 새벽 4시, 4시 반? 우리 유튜브 팀이 전날까지 야근을 하고 꼭 또 새벽부터 다시 출근을 하다가 딱 멀쩡히 주차된 차를 박은 거예요.
아니, 그 시간에 피해 차량 차주분한테 전화하기도 그렇고 완전 멘붕이었겠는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 차주분한테 사고 부위 사진이랑 문자 남겨놓고 어쩔 수 없이 출근을 했는데 한 9시쯤 차주분께서 연락을 주셨어요.
눈 뜨자마자 날벼락이라 그분 완전 열받는 거 아니에요?
저희도 그럴 줄 알고 진짜 조마조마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연락 남겨주셔서 감사하다면서 보험 접수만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완전 천사 같은 분이시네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더 죄송한 마음이 막 들었는데 일단 보험 접수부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전화를 걸었어요.
<laughs> 어디로 가셨어요?
렌탈사 고객센터죠. 그래서 사고 상황이랑 시간, 장소 얘기하고 저희 차량 번호랑 그 상대방 차량 번호 얘기하고
민경씨가 본의 아니게 이 장기렌트 사고 처리까지 해보신 거네요? 그때 카메라 켰어야 되는데. 아니, 빡피디 그때 컨텐츠 안 뽑고 뭐 했어? 상대방 차량 번호 얘기하고 그 다음은요?
저희 차량 수리할 건지 물어보시더라고요. 지금 이 차 면책금은 얼마냐? 상대방 차는 고쳐줘야 되니까 우리 차라도 안 고치고 그냥 타면 안 되나 했거든요.
면책금이 정확히 뭔지를 모르셨던 거네요. 장기렌트는 말 그대로 렌탈료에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사고가 나게 되면 내가 아니라 렌탈사에서 자기들이 들어놓은 보험으로 사고 처리를 해주는 거거든요. 상대방 차 수리를 그 보험으로 하는 거고요. 여기서 말하는 면책금은 내 차를 고칠 때 드는 비용에 대한 면책금이에요.
네, 맞아요. 저는 이 면책금이 상대방 차를 고쳐주는 비용에 대한 면책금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면책금이 얼마였죠?
10만 원이요. 그래서 무조건 저희 차도 수리하겠다고 했죠.
렌탈사 보험으로 상대방 차 처리해주면 되고, 내 차는 면책금만 내면 고칠 수 있고, 그 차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
벌써 수리 다 끝났죠. 렌탈사에서 직접 대차 가지고 오셔서 저희 차 가져가시고 수리 끝난 다음에 다시 갖다 주셨어요. 그러니까 뭐 어디 가서 맡기고 할 필요도 전혀 없고 상대방 차주랑 사고 해결하느라 막 쩔쩔맬 필요도 없고 진짜 이래서 장기렌트 쓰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딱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장기렌트는 사고가 나도 내 차 고칠 때 면책금만 내면 되니까 하고서 아무 공업사에나 가셔가지고 차를 먼저 고치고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렌탈사를 통해서 사고 접수를 먼저 하시고요. 그러면 렌탈사에서 지정공업사를 정해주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그 공업사로 가셔서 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면책금 처리가 되는 거예요. 나 어디 어디 고쳐서 이만큼 나왔으니까 이거 면책금 처리해줘, 이렇게 하시면 절대 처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주변에 특히 운전 잘 못하는 친구들한테 너는 진짜 장기렌트 딱이다, 얼른 장기렌트 해 이렇게 말했더니 너 이거 계약하면 한 대에 얼마씩 받냐고 막 그러는 거 있죠?
아니, 리뷰만 잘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영업까지 막 해주시니까 이제 진짜 저 장비남 한번 안 나와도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카베이 채널 보고 장기렌트 문의 주시는 고객님들 99%가 난 장비남 아니면 계약 안 한다, 장비남 바꿔줘라 하는 거 모르세요?
그런 분들이 댓글 하나씩만 꼭 달아주세요. 믿을 수 있는 카베이 장비남 진짜 좋은 조건으로 계약했어요.
지금이 타이밍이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장기렌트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실제 우리 카베이 유튜브 팀의 이 사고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도 또 무슨 댓글이 달릴지 안 봐도 뻔한 것 같아요.
어떤 댓글이요?
어디서 약 파냐, 장기렌트 광고 치워라. 지금 벌써 이런 댓글 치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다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최대 장기렌트 리스 비교 견적 카베이의 민경이었습니다.
카베이의 장미남이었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